요즘에 등 운동할 때는 최대한 그냥 기본적인 거부터 한번 하려고 이제 기구를 좀 많이 사용했었는데 기본을 저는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엔. 제가 등이 진짜 너무 약하다 보니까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도 그렇게 커지지도 않고 요즘은 좀 이런 턱걸이 같은 기본 운동부터 어, 먼저 하는 편이에요. 시합 경력이 오 년인데 유일하게 좀 등만 오 년 동안 큰 발전이 없다. 네, 작년이죠. 이제 이십오 년이면 작년까지 느꼈기 때문에 올해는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등 운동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. 후, 원래 두꺼운 옷 입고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 되겠어요. 몸에 열 좀 올리고 오케이. 한 장만 더 올려서 세 장까지. 좀 유난히 등 운동할 때 생각이 진짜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등 운동을 잘 못하다 보니까 할 줄은 아는데 어, 발전이 없는 거 보면은 잘 못한다는 거겠죠. 생각이 많아지는데 그래도 그냥 해야죠. 아우 무거워. 티바로우로 넘어왔습니다. 제가 등 운동하면은 무조건 하는, 항상 느낌이 좋더라고요. 어떤 기구를 쓰던 간에 티바로우는 바벨로 하기에는 좀 허리 부담도 있고 하니까 좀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. 후, 제가 이제 등 운동을 잘 못한다고 이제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뭐 하체든 가슴, 어깨, 팔은 운동을 이제 하면은 이제 더 이상 근육이 막 아프고 지쳐가지고 잘 안 되는 느낌이 나면은 이제 뭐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유일하게 등은 좀 그런 느낌이 많이 없어요. 어, 등 운동을 해도 이제 등 근육이 지쳐서 더 이상 안 된다기보단 근육보다는 좀 체력이 다 떨어져서 지친 느낌이 너무 강해요. 그러다 보니까 타 부위보다 좀 다음날에, 다다음날에 근육통도 좀 덜한 편이고 답답하죠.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신경 많이 쓰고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네요. 이제 마무리로 드롭 세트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
롱 풀로 넘어왔습니다. 제가 거의 등 운동할 때 거의 빼먹지 않고 하는 운동 중 두 개가 T-bar row하고 long pull. 그냥 제 기준에서는 얘네들이 느낌이 제일 좋더라고요. 딱히 뭐 워낙 부족한 부위다 보니까 저한테는 좀 그립도 여러 가지 바꿔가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어쩌다 보니까 새해부터 이렇게 미루고 미루다 첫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새해 첫날부터 제 부족한 등을 보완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고 있네요. 원래는 이제 생각을 이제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새해 첫 목표로 또 촬영을 시작하게 됐어요. 촬영을 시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일단 카메라 빨. 촬영하면서 운동을 하면은 또 운동을 세게 세게 하게 돼요. 뭐 카메라지만 누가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운동 자체 혼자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좀 그런 부분에서도 도움을 받으려고, 그리고 자 앞으로 운동하면서 또 기록도 남길 겸 공유도 할 겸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. 오케이. 남자들 국룰 운동도 잘 됐는지 몸 봐야죠.
I set myself on fire just to keep you. My heart was so tired, but what have we become?
원래 몸 보고 끝내려고 했는데 가볍게 덤벨 로우만 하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세트하고 오늘 끝. 오케이.